최은영 작가님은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 믿고 있는 작가분 중 한 분인데요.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는 그동안 발표된 단편들을 모아낸 소설집입니다. 우리가 보통 약자라고 규정하는 여성들의 서사를 통해 거시적으로 확장해서 문제의식을 드러내는 글쓰기도 좋았지만 문장이 너무 명징하고 마음을 울려요. 소설을 한 글자씩 읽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됐던 책이고요. 가을에 재독하고 겨울에 재독하고 봄에도 재독을 할 생각입니다. 계절마다 최은영 작가님의 문장이 어떻게 다르게 읽힐지, 좀 내 마음은 어떤 동요를 일으킬지 궁금해지는 책이고요. 이미 베스트셀러지만 많은 구독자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김순 작가님의 잃어버린 사람은 김순 작가님을 최애 작가님으로 만든 올해 최고의 소설이었어요. 1947년 9월 16일 하루 동안 부산에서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의 삶의 단편적인 조각들을 이어붙인 좀 기록문학 같은 소설입니다. 그 시절 부산에서 돌아온 사람들, 돌아가다 멈춘 사람들, 돌아가지 못한 사람들, 남아있던 사람들 등 여러 인물들의 사연을 통해 식민이 남긴 상흔과 삶의 고단함, 처연함을 느낄 수 있고요. 운유가 정말 돋보이는 소설이었어요. 운유를 통해 그 시대 직접적인 상관은 먼 자리에서 논쟁이 오갔던 이념 문제, 이런 시대에도 1인이 남기고 간 재산을 불어받고 기득권의 자리로 이동하는 사람들, 불평등, 이주민 혐오, 농촌 파괴 등 고민해볼 거리도 많이 던져주는 소설이고요. 영웅이 아닌 이 시대를 관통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은 누구나 다 역사 안에 있음을, 그물에 든 공동 운명체임을 느낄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탱크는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뽑힌 제28회 한겨레 문학상 당선작인데요. 김희재 작가님은 영화과를 졸업했다고 하는데 소설 역시 영화를 보는 것처럼 장면들이 생생해요. 야산에 세워진 철제 컨테이너를 탱크라고 부르며 간절히 원하며 이루어지는 기도의 공간으로 믿는 사람들의 희망과 절망을 통해 힘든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건 헛된 믿음이 아니라 연대와 사랑임을 얘기하는 소설입니다. 아무래도 신인 작가이다 보니까 좀 결말로 이어지는 부분이 매끄럽지 않다거나 좀 주제가 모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야기를 끌어가는 힘이나 좀 흡입력은 굉장히 좋은 소설이에요. 이야기 전개가 빠르고 좀 스토리가 굵직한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김희재 작가님이 어떤 작품을 쓰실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기도 한 책이었습니다.